방구미. 안녕하세요. 방구석 프로취미러 방구미예요. 제 인스타 광고로 요 녀석이 자꾸 나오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. 루틸란스 공방에서 키트를 구매했고 요렇게 바스락바스락거리는 포장종이로 왔네요. QR코드가 있어서 영상을 보면서 만들기 좋았어요. 저는 영상을 이렇게 거치해놓고 만들었는데 설명이 자세히 잘 나와 있어서 만들기 어렵지 않았어요. 만들면서 뭔가 단단하게 조여줘야 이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엄청나게 당겨줬는데요. 와, 나중에 손이 얼얼하더라고요. 그래도 짱짱한 게 최고잖아요? 계속해서 꽉꽉 당겨줬습니다. 끝부분 잘라주고 키링 걸어 마무리해줍니다. 이제 엄마 선물 드릴 핑크색을 만들어 볼 텐데요. 제가 손이 너무 아파가지고 며칠 지나서야 만들었답니다. 그래도 한번 만들어 봤다고 처음에만 조금 영상 보고 기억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두 번째 만들 때는 좀 빨리 만들었어요. 꽉꽉 보여주는 것도 잊지 않고 완성! 선물을 드릴 건데 그냥 드리기는 조금 그러니까 집에 있는 박스로 한번 포장을 해볼게요. 근데 집에 박스 밑에 깔아줄 뭔가 마땅한 포장지가 없어서 처음에 배송 왔던 그 종이를 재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대충 잘라가지고 박스 안에 넣어줄 거예요. 또 그냥 넣으려니까 뭔가 허전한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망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스티커가 하나 있길래 띄어서 붙였는데 엥? 접착이 다 된 거예요. 스티커가 오래되면 접착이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스트랩 만들고 남았던 핑크색 실로 리본을 만들어서 붙여줬습니다. 만들어준 리본을 달아주면 진짜로 끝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